트롯 전사들의 운명을 건 단 하나의 무대 시즌2 새로운 전설의 시작. 지금 트롯판에 새 시대를 열 단 한 명의 트롯 히어로가.
미스터트롯2 결승전 진선미가 유출됐습니다. 긴급 입수한 선공개 영상에서 진해성, 안성훈, 박지현, 최수호, 나상도, 진욱, 박성원 등 탑 7명은 왕관을 착용합니다. 탑 7명이 고르게 진의 왕관을 들어올려 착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때 가장 먼저 왕관을 손으로 들어올리는 참가자는 진해성입니다. 이걸 보면 집계가 완료된 마스터 점수에서 진해성이 1위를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 최수호, 안성훈, 나상도, 박성원, 박지현, 진욱이 왕관을 착용합니다. 준결승전 순위와 무관한 순서로 왕관을 착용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순서는 이미 녹화가 완료된 마스터 점수의 순위일 것으로 보입니다. 결승전 무대와 마스터 평가는 이미 2월 27일 녹화에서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므로 결승전 마스터 순위도 제작진은 이미 알고 있는 상태입니다. 소문에 따르면 7명 모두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뛰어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마스터 점수 순위도 1위부터 7위까지 근소한 점수 차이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결승전은 문자투표의 비중이 더 높아졌습니다. 사실상 마스터 점수 순위의 의미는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현상은 마스터 점수 비중이 높았던 준결승전에서도 비슷했습니다. 단적인 예로 마스터 점수 10위였던 진해성이 문자투표로 4위를 했습니다. 마스터 점수 1위였던 최수호는 문자투표에서 5위로 추락했습니다. 준결승 1위를 차지한 안성훈은 마스터 점수 3위였지만 문자투표 29만 표로 최종 1위에 올랐습니다. 이처럼 최종 우승자와 진선미 탑 3명은 국민들의 손으로 결정됩니다.
트롯 전사들의 운명을 건 단 하나의 무대. 과연 단 하나의 왕관을 차지할 주인공 시즌2 새로운 전설의 시작. 지금 트롯판에 온 누가 될 것인지 탄생합니다. 새 시대를 열 단 한 명의 트롯 히어로가.